자, power up 150 몇 번?
7번.
7번 같이 봅시다. 157번은 자, 여기 먼저 볼게요. 끝나지 않은 역사적 dissent는 의견이 일치야, 의견이 불일치야?
불일치.
오, 어떻게 알았어? 의견 뭐다?
불.
불일치. Dispute는 의견이 합의되는 거야, 서로 싸우게 되는 거야?
싸우기.
되겠니? 의견이 역시 일치한다, 일치하지 않아서 싸운다. 싸운다라는 거야. Agreement가 의견 일치지. Disagreement는 의견 뭐?
불일치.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얘네들이 의견이 같아, 달라?
달라요.
뭐에 대해서?
같은.
같은 뭐에 대해서? 사건들에 대해서 의견이 역사학자마다 마다.
건. 다르다.
뭐 그 얘기야. 그 얘기. 되겠죠?
네.
자, 지금 막 서서도 수업을 들으려는 열정인데 이만큼 열정을 불태웠는데 수업 듣고 복습을 안 한다면 여러분은 진짜 바보들입니다. 앤디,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맞지? 서현이 맞아 안 맞아? 근데 왜 그러지? <laughs> 자, a thing이 주어예요. A thing 뭐요?
주어.
주어. 어떤 것이에요. 어떤 뭐?
어떤 거.
것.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뭐 해봐야 할 것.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 어떤 것.
것.
되니? 근데 그 어떤 것이 또 뭐냐면 should make us, make 우리를 만들어요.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게 해요.
형태가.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게 하죠. 우리가 뭐적이 되게 하는 것.
회의.
회의적이 되게 하는 뭐? 어떤 것 이렇게 돼요. 얘도 꾸몄고 얘도 뭐 한 거야?
궁금.
꾸민 거야. 그러니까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어떤 측면인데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면 우리가 뭐적이 된다는 거야?
회의죠?
회의적이 뭐야?
몰라요.
확실하다는 거야. 이게 뭐야?
아,
이런 느낌이야.
뭐야?
회, 품다, 의, 뭐를?
의문.
의심, 의문, 의구심, 잉? 이걸 품는 거야. 알겠지? 되겠니? 이게 뭐 어떡하라고, 응? 잉? 뭐 이렇게 되는 거. 돼요. 그 어떤 것은 입니다.
우리가 역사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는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 뭐적이 된다?
회의.
회의적이 되는 게 뭐냐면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는 의견 일치 불일치.
우리.
의견 불일치야. 누구들 사이에서? 역사학자들 사이에서. 뭐에 대해서? 같은 뭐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여기에서는 역사학자는 누구는?
역사.
역사학자를 등장시켜. 누굴 등장시킨다고?
역사.
역사학자를 등장시키거든. 에드워드 누구? 기븐이라는 역사학자랑 되겠니?
네.
저 밑에 가면 메리 비어드라는 역사학자. 얘네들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달라요.
다르다.
그렇지, 다르다는 거야. 오케이? 되니?
네.
네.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같은 사건.
선상.
같은 사건. 그 같은 사건이 뭐냐면 로마의 뭐? 로마의 뭐?
몰라.
몰락이야. 로마 제국의 뭐에 대해서?
몰라.
몰락에 대해서 기븐의 생각과 메리의 생각은 같다 다르다.
다르다.
요게 이제 글 골격이야. 됐지? 들어가 보자. 자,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 해놓은 건 다 빈칸이나 어휘의 중요한 부분이겠죠. 원래 문제가 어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구멍들이 빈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에드워드 기븐은 이제 잘 이해해야 돼요. Hardly는 이다, 거의 뭐뭐가 아니다.
거의.
그렇지. 얘가 한 말이 거의 최종 결론의 말이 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되니? 좀 어려우면 그냥 나처럼 생각해. 뭐처럼 생각하라고?
나.
나. 얘의 말이 최종 결론이 아니다라는 것은 얘와 다 의견이 오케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야, 어? 난 다른데야.
오나.
난 다른데. 그쵸? On the 뭐에 대해서? Decline은 뭐야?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내려.
내려가는 거거든. 그지? 폴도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내려.
내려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쇠퇴, 멸망, 쇠락 뭐 이렇게 느끼면 돼. 로마 뭐에? 제국에. 로마 제국이 왜 몰락했나, 왜 멸망했나에 대한 최종 결론이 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게 왜 얘를 예로 들었냐면 이 사람이 로마 제국의 몰락과 멸망에 대해서 책을 여섯 권이나 몇 권이나?
여섯.
여섯 권이나 낸 사람이야. 여섯 권이나. 그러니까 엄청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인데 그래도 의견이 같아 달라.
다르다.
누구들은?
역사.
역사학자들은 계속해서 뭐해?
논쟁.
그렇지. 말싸움 해오고 있어.
있다.
멈추지 않고 계속 말싸움. 뭘 내리지 못한 채.
결론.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는 것은 의견이 합의에 도달했다? 합의에 도달하지 않았다.
맞아.
그러니까 의견 불일치랑 똑같은 말이야. 이해되니?
네.
이 문제가 뭐야?
로마.
로마.
로마의 몰락과 뭐?
멸망.
멸망.
멸망 이거겠지. 맞니?
네.
계속 말싸움만 해왔어. Since well before 하면 뭐뭐하기 훨씬 전부터.
천.
Six 하면 몇 번째?
여섯 번.
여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 되겠니? 볼륨은 원래는 부피인데 책을 얘기할 때는 몇 권, 몇 권 이럴 때. 되니? 줄여서 vol이라고도 하잖아. Vol 1, vol 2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책을 몇 번째?
여섯.
여섯 번째 마지막 권을 내기 훨씬 뭐? 전부터 have been이니까 지금까지 계속 뭐 하고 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다는 거야. 되겠어요? 깁슨의 역사서 여섯 번째 이자 마지막 권이 1780 뭐 9년에 뭐 출판되기 훨씬 뭐부터 전부터 언제까지 지금까지 현재 완료 진행이니까 계속 뭐 하고 있다.
발행된. 정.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말싸움을 하고 있다 이 얘기야. 되겠니? And 그리고 the argument 그 말싸움 논쟁 뭐에 대한 논쟁이야?
로마.
기븐이 누가?
기.
기븐이 로마 제국의 멸망을 바르게 이해했는지 이해하지 못했는지. 되겠니? 오케이?
네.
네.
You got it?
네.
You got it?
네.
자, 선생님이 got it 했지. 이해했니? 라고 물은 거야. 오케이? 이해했 뭐? 니? 그랬을 때 yes, I got it 이러면 나 이해 뭐? 했어. 그러니까 깁슨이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Right.
바로.
바르게 뭐 했는지 이해했는지 아닌지에 대한 뭐?
예.
음,
논쟁은 돼요.
네.
요 whether 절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음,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He 누구였어?
기븐이겠지. 맞니?
네.
그가 correctly 뭐하게? 바르게 identify 뭐하다?
확인.
확인하다. 두 개 보고 아, 같은지 확인해보고 식별하고 구별하고 알게 되고 이런 게 identify입니다. 그죠? 뭐의 원인? 로마의 뭐? 몰락의 뭐? 원인을 바르게 확인했는지 뭐인지 아닌지. 요 얘기나 요 얘기는 다른 말 같은 말. 같은 말이죠 지금. 자, 문장 다시 보면요. 이거에 대한 뭐가? 논쟁. 이게 주어예요. 맞나요?
네.
이제 뭐 나옵니까? 동사 나온 겁니다. 이제 뭐 나온 거라고요?
동사.
동사 나온 거죠 지금. 됐나요?
네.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죠? 이 논쟁은 have not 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turn on 한다, turn on 하지 않는다. turn on 하지 않는다 이 말이네요. 그죠? 되나요? turn on은 여러분이 하는 뭐처럼 느낌이 된다? depend on처럼 느낌이 됩니다. 뭐처럼 느낌이 된다고요?
디펜.
그러니까 이거에 의존한 것이다. 이거에 의존하지 않았다. 이거에 의존한 게 아니다. 이거에 근거한 게 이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 해석 어려워요. 요 문장 해석 어렵습니다. 뭐에 근거한 게 아니냐면 discovery 뭐? 발견. 새로운 뭐의 발견?
증거.
증거의 발견. 잘 들어. 누구는 이용할 수 없는 증거. 누구는?
그는
그는 누군데? 기븐이다. 누구?
기분.
잘 들어. 누구는?
기분.
기븐은 뭐 할 수 없는, 이용할 수 없는 새로운 뭐?
이용.
증거.
증거를 뭐 했다?
발견.
발견.
야, 우리가 논쟁을 할 때, 뭘 할 때? 예를 들어서 기븐이, 누가?
기.
기븐이 로마 제국의 멸망은 이래요라고 뭘 펴냈어?
책.
책을 펴냈어. 어, 근데 난 네 생각과 뭐해? 달라. 라고 진욱이가, 그렇죠? 맞선단 말이야. 그지? 그러려면 여기 책을 반박할 만한 새로운 뭐?
증거.
그렇지. 새로운 뭐? 증거. 얘는 아는, 얘는 모르는.
모르.
얘는 모르는 어떤 증거를 가지고, 야, 니 이렇게 말했는데, 이런 이런 증거에 따르면 네 말이 맞아, 틀려? 틀려. 이렇게 말해야 된단 말이야. 그게 여기야. 기브는 이용 불가능한 새로운 증거에도 뭐 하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증거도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이런 증거도 없이 그냥 아, 난 네 생각과 다른데 뭐 어쩔 TV 뭐 이렇게 되는.
없다.
오케이?
네.
되겠어?
네.
여기에서 어렵다. 여기에서 마다라고? 어려워요. 어려워요. 됩니까? 기분이 옳았다, 옳지 않았다에 대한 논쟁이 근거가 제대로 있다, 제대로 없다. 제대로 없다라는 거예요.
Narrative historians, 서사 역사 학자들은, 역사학자라고 느끼면 돼요. 영원히 뭐라고? 영원히 역사를 어떻게 쓸 거다? 어떻게 써? rewrite니까 다시 쓸 거야.
다시.
뭐 할 거라고? 다시 쓸 거야. 이 말은 의견이 일치한다, 불일치한다?
우리
불일치한다는 거야. 되겠지? 뭐뭐 하면 서, 뭐뭐 하면 뭐? 서. 서로의 인과관계에 대한 뭐? 주장에 동의하면서야, 받아들이면서야, 반박하면서야. 그래서 accepting, 받아들이다 하면 틀린 거고, 이게 power up의 원래 문제고, 이걸 뭘로 바꿔야 돼? disputing으로 바꿔야 되지. Disputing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할 수도 있다.
도전 챌린지.
challenge. challenge가 여기서 뜻이 뭐다? 이의를 제기하다. 뭘 제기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되겠니? 너와 같다, 너와 다르다. 나는 너와 다르다.
다르다.
여기까지 됐어요.
네.
And. 이렇게 문두에 and가 나오면 앞과 완벽하게 순접이라는 의미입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뭐라고 생각할? 뭐라고 생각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자, 이 they 누구예요? 이 they.
반대하는
이 they 누구예요? 이 they 누구죠?
반박하는
서사학자들입니다. 누구? 서사, 역사, 누구들? 학자들이에요. 너네 1학기 때 대명사 문제가 제법 많은 편이었어.
나.
많은 편이었어. 이번 서술형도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건 내기에 좋은 문제가 많거든. 다양한 문제가. 근데 허무하게 이런 대명사를 바탕으로 한 서술형 나오면 틀리지 않도록 대명사는 정확하게 체크해란 말이야. 알겠지? 그 서사학자들이 뭐 하지 않을 거다. cease는 멈추는 거야.
멈추 안
멈추지?
않을 것.
그렇게 하는 것을. 뭐 하는 것? 그렇게 하는 것. 그렇게 한다는 거는 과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뭐 하는 거.
다시.
다시 쓰는 거. 의견이 같은 거 계속 논쟁하는 거.
문제가
논쟁한.
걔네들이 돼? 그렇게 논쟁하고 끊임없이 역사를 다시 쓰는 걸 뭐 할?
생
다시 쓸 거라고 생각할 뭐가?
이유
이유.
뚜렷한 이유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되겠니? 심지어 뭐에 대해서도, 어떤 사건에 대해서도. 어떤 사건?
지난 지 오래.
오래된 사건, 지난지.
As as를 쓰면서 얼만큼 오래됐다라고 설명하고 있지. 맞니?
네.
뭐만큼 오래된 사건들? 로마 제국의 뭐? 몰락과 같이 지난지 오래된 사건조차 도! 오케이? 논쟁을 멈춘다. 논쟁을 멈출 이유가 없어 보인다.
멈출려고.
논쟁을 멈추지 않을 거죠. 되니?
네.
Two centuries. 몇 세기?
2세기.
2세기. 기븐이 출판했어. 1권을. 그의 무슨 서? 역사서. 됩니까? 그의 역사서 몇 권?
한,
1권을. 몇 권을?
1권.
1권이야. 제 1권, 2권, 3권, 4권, 5권 할 때 1권을 출판한 지 몇 세기?
2세기.
2세기나 지났는데 메리 비얼드라는 역사학자가 출판했어. 그녀의 뚜렷하게 같은
다른.
다른.
다른 account. Account는 뭐 설명하는 거야, 원래. 자세히 설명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는 역사서겠지, 설명서. 그게 뭐냐면 SP 뭐 QR. 이건 뭐 지가 만든 책 이름이야. 자, 이게 뭐냐면 고대 뭐의 역사. 로마의 뭐 역사에 관한 거야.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이 메리가 쓴 그 역사서는, 그 메리가 쓴 역사 뭐?
선은.
서, 책, SPQR 이 책이겠지. 이 책은 rose 내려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To the top 어디로?
위로.
꼭대기로. 많은 베스트셀러 목록의 꼭대기로. 곧바로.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관심 없어 했다. 또 막 사봤다. 막 사봤다는 거야. Thus
그러므로.
결과죠. 결론이죠. 앞에 선생님이 T 몇 개 적어줬어요?
두 개.
두 개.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Thus입니다. 그죠? 그러므로 그 모든 시간이 지난 이후에조차 도 여전히 의견 일치가 있다 없다?
없다.
뭐에 대해서? 왜 로마 제국이 뭐 몰락했는지에 대해서 여전히 의견은 같다 다르다?
네. 다르다.
다르다. 이 얘기로 끝나고 있죠. 됐나요? 지금 형광펜 해놓은 걸 보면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서로의 인과관계 주장에 대해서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의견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계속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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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잖아요. 맞습니까? 여기에 어떤 곳이든 뭐가 될 수 있고 빈칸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곳이든 이 disagree에 dis를 빼면 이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 돼?
빈칸.
반대 무관한 문장이 돼버리지. 맞니? Inconclusively in을 빼면 이게 맞는 문장이 돼? 무관한 문장이 돼?
무관.
무관한 문장이 되겠지. 맞니? 오케이?
네.
여기에 no를 빼면 무슨 문장이 돼?
무관.
무관한 문장이 되겠지. 그런 식으로 한다면 무슨 문제도 낼 수 있어? 무관문도 낼 수 있겠지. 여기에 대명사 누구를 가리킨다 이런 예상 유형은 말 안 한다. 어차피 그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니까. 돼? 그리고 이거 이렇게 안 낼 것 같긴 한데 무슨 추론 내면 위치 추론 내면 어려운 문제 될 수 있어.
위치.
선생님, 위치 추론의 표시가 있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없는데요? 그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위치 추론 표시가. 누군가가 뭐 하고 있어야 돼?
손들고.
손 들고 있어야 되잖아. 얘가. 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자, 어디가 위치 추론을 낼 수 있을까? 어딜 위치 추론 낼 수 있을까? 어딜 위치 추론 낼 수 있을까? 그냥 알려줘 이 새끼야. 자꾸 물어보지 말고. 이거야? <laughs> 요 문장 또는 요 문장이야. 요 문장 또는 뭐? 요 문장이라고. 이게 수능 출제하는 기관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 교육과정? 뭐? 뭐? 이런 훌륭한 새끼들. 뭐?
평가원.
맞아? 자, 칠판 잠깐 봐봐. 여기에 보면 누구 보이니?
J.
만약에 이 문장이 없다고 생각해봐. 이 문장이 뭐라고?
없어요.
빠져있어. 이 문장의 위치가 어디예요? 이렇게 문제를 냈단 말이야. 이 문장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이렇게 문제를 냈단 말이야. 오케이? 되니?
그럼 얘가 여기 있겠어? 저 위에 있겠어?
위에.
이게 빠졌겠지? 맞아? 맞아요?
네.
그럼 이 they가 이 앞과 연결이 돼? 연결이 안 돼?
여기.
이 they가 이 앞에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이 they가 이 앞에 있어, 없어?
없어요.
이 뭔 말인지 알겠어? 이 문장 빼놓고 which를 알맞게 이거 알맞게 넣으세요 이러면 원래대로라면 이 문장 다음에 얘가 와 있을 거 아니야. 이건 빠져 있으니까. 이해돼? 그럼 이 they가 여기랑 연결이 돼? 연결이 안 돼?
아니요.
그러니까 갭이 생겨. 뭐가 생긴다고?
예.
갭. 그 말은 이 사이에 뭔가 they가 지칭할 수 있는 문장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겠지. 이 말 이해되니? 오케이? 그렇게 내면 어렵다 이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얘랑 얘가 서로 지칭 관계인 것을 정확히 해둘 필요가 마다 있다야. 이 말 이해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이 지칭추론 문제를 풀 때도 1학년 문제 그냥 해석하면 되지만 1학년 문제에 무슨 스킬이 필요합니까? 그냥 해석하면 되지. 쉬운데. 그지? 3학년이 되었을 때, 몇 학년이 되었을 때?
3학년.
이 위치추론 문제를 풀 때 이런 대명사와 앞에 관계에서 논리적 뭐가 있으면, 갭이 있으면, 논리적 뭐가 있으면, 갭이 있으면 아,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문장에 무슨 추론까지? 위치 추론까지 좀 정리를 해두면 좋겠답니다. 얘 왜 안 움직여? 야, hey, you. 자, 어쨌든 요까지 됐죠? 오케이? 자, 요걸로 150 몇 번 지문?
7.
7번 지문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이게 지금 얘가 안 움직여. 죽었어요. 끝.